여긴 어디야? 여긴 어디지? 여기, 어, 맞다. 우리 여행 왔었지? 그럼 바닷가도 봤다. 저도 봤어요. 어.
어허, 우린 지금 여행에 왔, 세 번째 여행에 왔다고.
여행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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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어, 여기를 한번 둘러보자고.
알았어.
가자! 뚜둥, 첫 번째, 세탁기. 자, 오, 잠깐만, 여기 조금만 잡고. 자, 여기 선풍기. 자, 선풍기는 그냥 그러니까 뭐 패스하자고. 여기 버튼도 그렇고 뭐 너무 변병해. 패스. 다음 청소기. 음, 오, 청소기는 주인집이랑 똑같이 생겼고, 어, 그리고 어, 음, 색만 달라졌으니까 패스. 어, 여기 오븐도 있다. 여기 오븐에 나 구를 거 아니죠? 저 펭귄 고기 아니라고요. 공고기 아니라고요. 공룡고기 아니라고요. 삼겹살 아니라고요. 티비. 어, 이거 초점 잘 맞자고. 자, 티비. 티비는 뭐 그냥 그냥 티비니까 어, 여기 전화기도 있어. 자, 여기 전화기야 리모컨과 이건 모르겠지만 이거 전선, 전선까지 엄청나다고. 아주 좋네요. 아이고, 아 힘들어. 아, 이거 초점 맞추기도 힘들걸. 뭐, 뭐, 어쨌 싱크대도 뭐 그럴 수도 있겠다.
바롱이에요.
침대. 우리가 묵을 침대. 자, 여기를 좀 쭈글쭈글하지만 이해해달라고. 원래 내가 누님이 여기 누워서 그런 거라고 변명했어.
쭈글쭈글 쭈글쭈글.
그리고 여기 전등도 있다고.
대박!
아, 그리고 여기 어, 거울도 있어. 이렇게 거울. 자, 자, 내가 어, 제가 좀 보이긴 하지만 내 얼굴을 좀 가릴게요.
아.
오, 얼굴 가리면 뭐 어쩌겠다 지금. 이걸 다시 누르면, 자, 다음은 바깥 풍경. 자,
예.
자, 바깥 풍경이야. 한번 들어가 보자고. 어, 이거 실, 슬리퍼 신기도 왜 이렇게 어려워.
오빠 한, 한 발짝은, 한 발짝은
자, 그 다음 여기 바깥 풍경은 이렇다고. 오, 아주 좋네요. 하하.
바다까지.
자, 그리고 바다 여기 마을까지.
이따가 저 바다 갈 거야.
자, 자, 엄청나게 많다고. 아, 지금까지.
근데 서등이다.
어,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잡을까? 그리고 여기 이름이 뭐지? 자, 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 뭐예요?
이 호텔 이름은 뭐예요?
아, 브루테라요. 어, 그러면 잘해보자고.
아쉽죠?
짜잔. 아하.